아니 그럼 그 처음에는 이제 적응하는 기간에는 야유를 받았어요.
그렇죠. 이제 적응하는 기간에는 이제 야유를 저한테 보내줬죠.
어, 왜, 왜 보내는 겁니까?
왜?
못한다고.
아, 못한다고요?
예, 못한다고. 그때 당시에 이제 교체로 이제 제가 준비를 하고 서 있으면 이제 밖에서 교체 전은 선수가 나오면 이제 박수를 쳐주죠.
어.
이제 그 고생한 선수.
네, 맞아요, 맞아요.
제가 들어갈 때 이제 야유가 나오죠. 만약에 원정 경기를 갔을 때 그 관중들이 우 막 하는 그게 이제 홈에서 나오는 거예요. 홈 팬.
그래서
이거는 홈에서면은 이거는
그래서 한 삼만 오천 명 관중인데 그 관중이 저를 위해서 야유를 보냈죠. 홈, 홈.
하나가 돼서.
하나 됐어요.
<laughs> 아, 어쨌든 나로 인해서 하나가 된- 아 진짜 이게 저 진짜 선수로서는 아 신경 안 쓰려고 해도 이거 아, 너무 위축되지 않습니까? 어땠습니까?
어, 그때 당시에 처음으로 이제 축구하는 게 무섭다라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 이제 겨울에 히딩크 감독님하고 면담을 했었는데 이제 일본에서 세계팀에서 제의가 왔다.
뭐 다시 돌아가고 싶다는 생각도 들기도 했습니까?
아 이적 제의가 왔다.
에, 에, 이제 제의가 왔지만 이제 자기는 보내기 싫은데 이제 결정은 너에게 달렸다라고 미팅을 했었죠. 근데 이제 아, 그래도 여기서 더 해보고 할 때까지 끝까지 해보고 하겠습니다라고.
뭐라고 얘기를 하셨습니까? 사실 또 여기 온 이상 한번 좀 내 나름대로 한번 끝까지 한번 해보겠다고 좀 생각을 하셨군요.
네, 뭐 그때 당시에 저 스스로도 제가 갖고 있는 걸 다 보여주지 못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아, 이거를 내가 다 보여주고 나서도 얘네들이 이런 반응을 보이면 그때 가자 이런 생각.
아.
막다른 길에 몰린 거나 다름이 없으니까요. 어떻게 보면 돌아갈 곳을 차단을 했다는 거나 마찬가지여서 이제 여기서는 살아남지 않는 한 방법이 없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.